푸른 바다가 품어낸 숨겨진 보물섬. 웃음꽃이 피어날 것만 같은 아기자기한 골목길과 보기만 해도 입이 쩍 벌어지는 자연경관을 바라보는 두 남자. 아니, 세 남자. 유쾌한 꽃중년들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고요? 세 남자의 좌충우돌 섬여행기 지금 시작합니다. 배에 몸을 싣고 나서는 40년지기 고등학교 동창생. 그런데 가운데 한껏 빼입은 신사분, 무언가 할 말 많아 보이는데 한마디 하실랍니까?
밥 먹을 때는 맨 오락해 갖고 먹고 살아게 해놓고는 그 좋은 데 갈 때는 나를 딱 빼고 말이야. 오늘 이렇게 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기대가 많이 된다. 그리고 또 카메라 발을 내가 좀 밖에 보이잖아.
우리 카메라 빨 잘 받는 꽃중년 모시고 도착한 곳 바로 흑산도.
여기 보리똥도 있잖아. 저 관매도.
이곳이 목적지는 아니지만 바삭바삭한 봄 햇살이 먼저 반겨주는 것 같아 기분도 최고. 아니 그런데 잘 가다가 이렇게 딴청 부리는 사람들이 어딜 가나 꼭 있어. 아니 다들 안 가실 거예요? 이곳을 지나야 오늘의 목적지 영산도를 갈 수 있다고요.
아, 좀 덜 익었다. 아, 좀 시큼해.
뿔구슬을 해줘야 된다니까.
그럼 이렇게 말캉말캉 해야 되는데 다 딱딱하네.
예. 예.
빨리 영산도로 들어가야 하는데 한 걸음을 가더라도 그냥 가는 법이 없구만. 어메 어메, 이렇게 가게 안에서 실랑이 벌일 때가 아니라니까. 결국 기다리던 영산도 이장님 돌아갈 채비를 하는데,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뭐야, 왜 가버려?
거봐, 이럴 줄 알았어. 어메, 어떻게 된겨? 탄 거요, 못 탄 거요? 아이고, 간신히 탔구마이. 설레는 마음 안고 섬 속의 섬 영산도로 출발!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풍경에 일단 카메라부터 들이대는데 아직 놀라기는 이르다고요. 영산도에 도착하면 아마 깜짝 놀랄걸요? 흑산도에서 10분을 달려 영산도에 도착! 드디어 우리 지각생들 발을 내딛습니다.
드디어 영산도를 도착했습니다. 아!
작지만 쉼이 있는 아름다운 섬 영산도. 과거 영산화가 많이 피고 산세가 신령스럽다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아름다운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꿈 같은 섬입니다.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주민들의 마음이 모여 무인도가 될 뻔한 섬을 모두가 나서 가꾼 결과 2012년 국립공원 명품마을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분이 이 명품 마을을 가꾸고 보존하고 하는 걸 모든 걸 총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나는 정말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명품마을 영산도 이장님의 추천 코스. 지저귀는 새소리와 바닷바람이 한데 어우러져 가는 길마다 눈이 휘둥그레해지는데 영산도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 시원하게 가슴 뻥 뚫릴 것 같은 영산도 전망대에 오릅니다.
보시면 저 전체를 이렇게 보시면 여자가 누워있는 형상입니다.
네. 예. 아, 예, 예, 예.
머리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고, 예, 밑에서
그러네.
그 밑에는 배.
보시면 그래갖고 임신해갖고 있습니다.
아,
임신.
아.
그러면 안 나온 지가 수천 년 되어버렸네.
햇볕이 되게 쏘인다 해서 붙여진 된볕산 자락에 모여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영산도 사람들. 순박하게 살아가며 하루 55명의 관광객만 받아들이는 자연 그대로의 섬. 조용히 머물며 도시에서 찌든 삶의 스트레스를 말끔하게 날려버릴 수 있는 최고의 힐링 명소입니다. 도시에서 묵은 때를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새 남자. 훨훨 바람결에 날려보냅니다.
여기 보십시오. 하나, 둘.
구경하다 보니까 이제 배에서 배꼽 시계가 꼬르륵 꼬르륵 하네. 저 아침도 안 먹었어요.
점심 때는 그냥 배고프시니까 그냥 드시고 저녁 때 저희가 우리 영산도에서 나오는 걸로 요리를 해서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먹고 싶다고? 그럼 잡아야지. 푸른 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바위 하나. 위풍당당 우리의 새 남자가 오릅니다. 이 쬐깐한 바위에 무엇이 붙어 있을란가 모르겠소.
엄청 깊이 들어있어. 그렇게 따기가 힘들어 이게.
아, 한꺼번에 나오네, 그래도.
근데 이게 나오기 힘들어요.
거북손은 나에게 맡겨라. 사무장님께 전수받은 기술 그대로 이어받아 본격적으로 작업 개시. 여기저기 손만 댔다 하면 바구니 속으로 직행.
선생님 거북선 따보셨어요?
아니, 처음인데. 어휴.
예.
와, 또 많으니까 막 오지니까 막, 이거 막 오매.
한편 카메라빨 잘 받는다는 이분은 어째 조용한 것 같은데?
뭐 몇 마리 잡으셨어요?
아직은 못 잡았지. 근데 이제 내가 이 전문이니까, 나는 이게 그래 전문이니까. 오, 잠깐, 잠깐.
묘한 긴장감 속에 팽팽하게 당겨지는 낚싯줄. 음에 이거 겁나게 크고 걸려본 거 아니야?
바이어 걸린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랬는데.
마지막 선수, 영산도의 명물 자연산 홍합을 쟁취하라.
선생님 거기 혼자서 뭐 하세요? 홍합 따요. 홍합이요? 예.
작은 바위이지만 어마어마한 보물들이 지천. 발 디딜 틈 없이 빼곡하게 늘어선 귀한 녀석들이 어쩜 이렇게나 많아요?
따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오신 분들이 이렇게 체험해갖고 따서 드실 수 있게끔 하니까 이제 많죠.
맞아, 맞아. 오케이. 다른,
판매를 해버리면 저희도 이거 금방 저기 없어져 버려요.
그러죠. 그러면 안 된다니까.
예.
바로 영산도가 바보섬이라고 불리는 이유. 널리고 널린 이 해산물들을 내다 팔지 않고 1년에 딱 8번만 채취해 이마저도 섬을 찾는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며 바보처럼 순박하게 살아가는 섬입니다.
보말. 저 크네.
손타지 않은 곳이라서 그런지 큼지막한 해산물들이 많아 도시에서 온 사람들이 귀한 체험을 할 수 있답니다.
많이 따라! 도다리 작업 중이니까.
거북선팀은 벌써 바구니가 묵직한데 도대체 입질은 언제 오나요?
어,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야.
선생님, 그래도 물고기 한 마리 잡으셨네요?
아, 그럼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아유, 이놈, 이 녀석이.
애게 이거 너무 쬐깐한 거 아니야? 아이 도다리는 언제 잡아요?
아, 그, 최소한 도다리 그래도 한 2, 3kg짜리는 돼야지. 채야. 이 정도 돼야지. 이것 갖고는 안 되지. 얼른 지금 그, 또 넣어야 될 게, 예, 그, 보세요.
작업 끝! 밥 먹으러 가시게요!
이곳 영산도에서는 욕심 부릴 일이 전혀 없습니다. 들고 온 바구니 안을 넘치도록 가득 채우면 이걸로 오늘 작업은 끝!
이제 노는 내가 젖게.
어.
자, 자.
아이고, 요 손, 요 물집 새끼 일보 직전에서 그냥 그만두자겠다니까. 와, 근데 그냥 막 널려 있어, 널려 있어.
오늘, 예.
와.
어메 그 물고기 먹을 수는 있는 거다요?
<laughs> 애기죠, 애기.
아이고야 오늘 회 먹기는 볼세 틀려버렸구마이.
봐봐요, 눈 돌아버렸잖아.
20분 만에 이 모든 것을 내어준 바다. 바구니 한가득 두둑하게 챙겼겠다. 이제 슬슬 밥 먹으러 가야죠.
맛있는 홍합과 함께 밥 먹으러 출발!
열심히 따온 귀한 보물들 변신에 나선다. 깨끗하게 목욕지기까지 끝냈는데 요거 요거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거북선 삶고 홍합 삶고 홍합 해칠 거 싶고 우럭도 해뜨고.
그렇죠.
전문가의 손길 팍팍! 팔뚝만한 우럭도 큼지막하게 썰어주시고, 뽀얀 속살 드러내자마자 아이고 침 넘어간다.
그 자세를 좀 잡고.
우리 선생님 전문의 맞아요?
아, 전문이지.
뭐요?
이게 맞아. 이거 근데 왜 어디 다 막.
아이고 드실라고 칼 잡았구만.
이 맛이 딱 들네.
아무것도 안 섞어도 이게 맛있구만.
선수가 있어.
이게 그 등에서부터 배진대기까지 모든 맛이 이렇게 골고루 퍼지게. 아니 진짜 그 원리가 그런다는 게 TV에서 나와.
그래도 말든.
아이고 그래 그래, 먹는 것 전문가로 인정해드릴게요. 와, 이 홍합은 어쩜 이렇게 커요?
그냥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홍합 맛이랑 똑같나요?
아니죠. 이건 쫄깃쫄깃하죠. 그 양식하고는 틀리죠.
한쪽에서는 지글지글 배말 볶는 소리에 눈 번쩍 콧구멍 확장. 이것이 바로 영산도 바다의 향이올시다. 주방에서도 지원 사격 들어갑니다. 손가락 부러트도록 열심히 따낸 거북손과 홍합이 맛있게 익었습니다. 막 잡은 홍합으로만 요리할 수 있는 영산도 홍합 물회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끝날 거였으면 시작도 안 했죠. 마지막 필살기, 큼지막한 우럭알이 통째로 들어간 매운탕까지. 캬!
제가 이거 저 SNS를 올렸더니 누가 그러네.
훌륭한 요리는 찍어두는 게 예의. 아이고, 안 잡수실 거예요, 다들?
너는 찍어라. 나는 그 기록이 안 남겨도 될게. 여기 봐, 여기.
그러지 마라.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차려진 밥상 지금 공개합니다. 이것이 바로 온갖 신선한 해산물들 총집합했다는 영산도 클래스 되시겠다. 영산도 바다가 내어준 맛의 대잔치. 바라만 봐도 훌륭한 밥상. 뭐하요, 능 젓가락 안 들고. 젓가락 다 제쳐두고 손으로 까먹는 재미가 여간 쏠쏠하죠. 이 많은 음식 언제 다 먹나 싶으시다고요? 아이고, 그런 걱정은 하덜덜덜덜 말랑께. 쉴 틈 없이 움직이는 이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맛. 그 맛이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바로 영산도로 오시면 알려드린다니까요. 다음 날 영산도의 아침을 그냥 보낼 순 없다. 날이 밝아지기가 무섭게 이곳저곳을 누비는 세 남자. 영산도의 곳곳을 파헤칩니다. 영산도가 자랑하는 최고의 절경, 거기에 훈훈한 인심까지 영산도를 떠들썩하게 만든 세 남자의 좌충우돌 섬여행기. 다음 주에도 함께 하실 거죠?